자, 젬못타고요. 와, 젬못타 업데이트 됐다.
젬못타 여기 젬못타 여기 숨겨진 티죠? 모르신다고요?
저 처음 자 하면 구독 좋아요 하고 구독 좋아요 하고
제 영상, 저희 영상을 보세요, 빨리. 저희 영상을 보세요.
자, 이 옆으로 이거 보세요.
자, 로뜨님이 성공했지만 저는 안 돼요, 지금. 아까 분명히 됐었는데. 아! 분명히 됐었는데. 헛?
저 친구 죽었다. 나도 죽었다. <laughs>
그렇게 로뜨님이 죽었다고 합니다. 끝.
아, 뭔 소리야? 아, 나 차라리 저기 올라가가지고 한번 해봐야겠다.
아, 그거 안 돼요, 로뜨님. 제가 해봤는데 안 돼요.
되는데?
오, 됐다, 됐다. 오오오, 빠졌다.
차라리 여기로 올라갈래.
오, 빠졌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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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
여기로 와가지고.
와, 떨었다. 이거 제가 할 수 없는 난이도예요. 저는 그냥 깨겠습니다.
자, 그럼 저는 어, 뭐야, 배틀이야?
배틀 시작.
그럼 난 지름길만 사용하기야?
네.
어, 나 됐는데?
와, 대박.
야, 이거 열한? 11칸이야?
네.
어? 어?
계속 하다 보면 돼요, 11칸은.
야, 쟤는 샵샵샵까지 친다.
그니까 젬못타가 이만큼 어렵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세요, 여러분.
자, 안 들어오면 없애버릴 거야. <laughs>
여러분! 그 다음에 저희 구독자가 이제 곧 10명이니까 구독 빨리 눌러주세요!
빨리 눌러. 점, 점, 점.
아! 안 돼.
<laughs> 뭐야?
9칸 회오리 실패.
아, 너 9칸이야?
아, 이거 지름길 9칸이요.
그니까, 이거 말이지.
후, 후, 후.
아, 그거?
여기 젬못타 여기 있잖아요. 여기, 여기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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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거 하니까 떨어졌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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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. 저작권.
저작권. <laughs>
<laughs> 저희 저작권 걸렸어요.
아니야, 완전히 걸린 건 아니야. 우리 그것도 저작권 걸리겠다. 우리 처음 영상. 막, 시크릿 쭈주랑. <laughs>
Let's go 배워. Let's go 타워.
뭐, 랩 하냐?
자, 저도 싸요. 점핑 뮤지컬.
저 이것밖에 없어요. 저는 젬못타를 깼기는 한데 몇 칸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!
11칸인데?
네, 11칸 맞잖아요.
이 방법밖에 없다.
월 홉 방법.
월 홉도 될 것 같은데?
월 홉, 막 편하게 하는 거 보면 월 홉 하면서 그 막 가던데.
어! 나 됐다! 됐는데 떨어졌어.
우와!
되었는데 떨어졌어. 아, 나 그냥 욕하냐?
자, 로또님은 그럼 지름길 타지 마세요.
아니에요. 저는 꼭 탈.
로또님은 지름길 타고, 아니, 지름길 쓰기 없음. 챌린지. 타노스다. 여러분, 여기 타노스가 있어요.
어?
연핑크로 빨리 와보세요.
<laughs>
연핑크에 타노스가 있어요.
나 이거 지름길 타고 바로 연핑크 갈게.
여러분, 이게 무슨 일이죠?
오케이, 그냥 그럼 제가 올라갈게요.
궁금하시죠?
겁나 빠르게.
궁금하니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. 네?
알겠어. 요.
타노스 간다! 안돼, 타노스 지금 두두두로 간다.
제가 겁나 빨라요. 저 빠른 거 아시죠?
네. 두두두 잘한대요. 타노스 또 장수 탄다. 나이스.
나 근데 젬못타 진짜 오랜만이다. 업데이트 된 것도 모른다.
도대체 얼마나 아는 거야?
아, 나 젬못타 하드밖에 안 했어.
아이고.
뭐가 <laughs> 이거.
로또님, 거기에서 딱 한 층만 더 올라가면. 여러분 궁금하시니까 아주 최선 다해서 그 말 취소할게요. 그 말 취소할게요.
<laughs> 그래도 최선인데.
그 말.
잉. 뭐야, 나뭇잎도야? 아, 꽃가루 제가 뭐가 다니네.
왼, 점프.
응?
왼쪽 올라가서 0.1칸.
뭔 0.1칸이야, 이씨. <laughs> 나 훈이님 봤다.
0.1칸 하니까.
훈이님.
네.
Hello.
타노스 봤어요?
아니요? 열심히 올라가고 있어요. 뭐, 기모지?
지금 저, 그 식대로.
왜 나가지?
<laughs> 기권.
아, 뭐야, 타노스도 나왔는데?
기권.
그럼 나도 지름길만 해봐야겠다.
기권, 기, 기, 기권. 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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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권. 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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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권.
자, 디아트피 유 플라워 빠져놓지 아무 레전드 타노.
야, 저작권 걸려.
자, 저. 여러분, 저희 영상 오늘서 끝나겠습니다.
뭐 할까? 아니, 뭔 또 그 소리야? 그럼 좀 이따 봐요. 저 다른 게임 들어갈게요.
시, 시,
욕쓸 뻔했어요.
십, 시, 시, 시작.
님 욕 쓰면 안 되죠.
시작했군요.
어? 4명에서요. 제
왜요?
명. 어, 나 됐는데. 어, 버그다!
와, 로또님 버그.
됐다.
와, 버그. 버그 망게임. 은 아니에요. 망게임 정도는 아니에요, 여러분. 버그예요, 그냥. 버그 게임이에요, 이거. 자, 여러분! 뭐 살까요? 사는 거 표시가. 뭐야, 이거 왜 이래? 이 베이컨들이 두 명이에요. 맛있겠다, 베이컨.
좀 아파한데.
맞아요, 일단 해요. 저 이상해요. 버그 걸렸어요.
저 걸렸어요.
자, 버그 게임이다. 저는 참고로 부활권 하나가 있습니다. 예.
나도 로벅스 있거든.
그냥 저 혼자 샀어요. 진짜 버그만 게임. 진짜 버그.
갑자기 소리가. <laughs>
갑자기 소리가, 여러분. 아, 이거 엘리베이터 소리인데? 아!
야, 버그 망게임!
버그!
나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.
뭐야, 이거? 버그.
방이라서 안 되는 것 같은데.
버그 망게임이군요, 여러분. 뭐야? 진짜 버그 망게임. 찾았어요.
오케이.
뭐야, 이 친구 표시 이제 떴네.
그래. 너무 버그인데?
절뚝절뚝.
아, 이거 3인칭 만들어줬으면 좋겠다.
로님.
어나?
비키세요. 비키세요, 빵빵.
불 깜빡였네. 깜빡였어?
아니요?
아, 나 왜 이렇게 의심가지?
아니까요. 아이디당.
어, 나 조금
나이스 돈방. 아! 라픽! 아, 라픽! 라픽!
그런데?
라픽. 저거 따는 거요. 문 따는 거. 나이스 아이템 내 거. 아이템 내 거. 나이스, 나이스. 열쇠 나이스. <laughs>
나도 열심히. 좀 이따 배우기?
뭐야, 이거 버그 막. 렉 겁나. 아, 이거 내 폰 문제구나.
니 폰한테 욕하는 거야.
아이템 내 거. 아씨. 아, 저거 진짜 이렇게 많이 따라오는 거야, 쟤. 피 없어.
그만.
아!
아, 겁나 무섭네.
부활검 쓸게요, 전.
나갈까? 나가자.
저희는 딴 게임 할 거예요. 좀 그거 참가해야 되는데. 참가 못했다.
자, 다시 왔고요. 훈이님!
저 렉 걸려서 못했어요! 자, 지금 이거는 혀존치라는 거고.
얼음가시? 요?
캔이요. 가시 능력이에요. 붕냐! 붕냐! 붕냐!
나래! 아!
아, 렉 겁나 심하네.
죽여.
죽인 게 아니라 때린 건데.
아, 이렇게 이상하냐? 너무 똥게임인데? 야, 나도 싸우자. 나 1등에서 처음 맞았어.
으아!
왜요?
저 이거 돌림판에 저 혀 뜰 수 있었는데 코인 탔어요.
한 대 맞으면 죽어.
로님 죽었어요?
에? 에, 뭐.
로님, 여기 로비에선 이거 앞으로 돌진 무한인 거 알아요?
알죠?
아니, 뭐 같은데.
그 누가 몰라요. 저도 계속 했는데요, 돌진.
저보다 못하네.
예?
저보다 못하는, 로트님 어디 있어요?
잠깐.
로님 어디 있어요?
님 비공개잖아.
비공개 아니에요.
에?
비공개 아니에요.
에?
비공개 아니에요. 비공개 못 들어오지 않아요? 한번 해볼까요? 그럼 비공개? 자, 비공개로 해서 1대1 떠보겠습니다.
맛있다.
맛있는 육식의 치킨.
야, 저작권 걸려! 계속 저작권 걸리게 하네.
제 거 따라 들어오세요.
응? 자기가 배워자.
제가 언제죠?
비공개 서버 안 돼.
또 본 서버를 하자.
나 따라 들어가야 돼.
어? 여 먼저 들어갔으니까.
비공개 서버 들어가야 될걸?
괜찮아. 어? 로또님 제 거 따라 들어오세요.
이거.
지금 저희요. 지금 난리 나고 있어요, 여러분.
<laughs>
여러분, 어떻게 해요, 이거? 편집, 편집. 만? 편집. 아, 그냥 여기서 찍지 말자, 이거. 망했어!